좀 심했어. 많이 뜬 거예요. 나는 그 정도 못 띄우겠어. 아니, 카메라 앵글에서 벗어나 버리니까.
떨어진 것도 안 보여.
그러니까.
<laughs> 딱 뜨니까 안 보여.
그러면 이거를 손목이나 이 각으로도 잡을 수 있겠지만 형님 상대적으로 이렇게 up되는 느낌이 많아요.
네. 네.
위에 하늘 보려고 하는 느낌?
네.
그러니까 선수들이 하이 샷 치는 느낌인데 여기 라인이, 이 어깨 라인이 좀 더 평행으로 돌아가는 느낌으로 좀 해보세요.
아. 네.
그러니까 이렇게 맞으면 위로 뜰 거 아니에요.
아. 맞아요.
근데 약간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으로 하면 좀 더 낮아지지.
아.
제가 말한 평행이 봐봐요. 하나 하고 이렇게 지금 얼마나 낮게 가.
와.
근데 제가 회원님처럼 치면 저도 이렇게 높게 가요. 뭔가 이런 느낌이잖아.
잘 가는데요? 그런데?
왜 잘 가지? 오케이, 봐봐. 벌써 낮아지잖아. 이것만 했는데. 어떤 때 보면 너무 이렇게 치려고 하는 것 같아.
아, 그래요?
너무. 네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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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생각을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다 보니까 빵 찍혀 맞는 게 나오거든요.
맞아요.
뽕샷 많이 나는 분들이 거의 이렇게 찍어 쳐요. 근데 회원님 우드가 유틸 뽕샷 나는 거 다 찍어 친 거예요.
너무 찍어쳤다.
빵 갖고 오려 하지 말고 여기서는 부드럽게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여기서는 이제 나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 나가고 있긴 하겠지만 부드러운 상태로 확 헤드가 이렇게 날아가줘야 되는데 확 헤드가 이렇게 날아가줘야 되는데
아, 끌고 오는구나.
네, 너무 막히는 거예요, 이거. 그러니까 보, 보시면 봐봐요. 이 각으로 맞는 경우가 많아.
아,
오히려 손은 갖고 왔는데 헤드는 열렸어. 이런 분들 많아. 우측으로 터지는 분들 중에.
아,
공이 떠서 가는 게 적어지니까 오비가 거의 잘 안 나.
거리가.
빵 뜨면 공이 하늘에 있다 보니까 뭐 바람 저항도 받을 거고 캐리가 더 길어지긴 하겠지만 오른쪽 왼쪽이 더 많아지고 공이 낮게 간다고 생각해보세요.
아, 왔다 갔다 하는구나. 음.
오비 날 것도 살고 이렇게 되는 거야.
약간 피니쉬가 약간 서 있는 것 같아요.
흔들어.
기울어지는 게 아니라.
어, 기울어지지 마세요. 그냥 쓰세요.
아, 피니쉬가요?
차라리. 예. 요새 타이거 우즈나 뭐 로리 맥길로이도 이렇게 땅 치고 이렇게 일어나 있거든요.
아, 이렇게 기울어지는 게 아니라?
예. 제가 배우던 시절에는 막 역C자 피니쉬였거든요. 진짜, 그러니까 옛날 막 이렇게 피니쉬 잡던 게 유행이고 시대가 좀 바뀌어서 제 생각에는 탁 치고 일어나 있는 게 훨씬 좋아요.
아, 허리 막 들어가고 막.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
그 특히 여자 선수들이 유연하니까 쫙 이렇게 돼 있는 분들이 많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남자들 보면은 보통 이렇게 그냥 일어나서 있는 경우들이 좀 많거든요. 근데 저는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
아, 아.
공 다 갔는데 왜 불편하게 있어? 이게 저는 더 간지나는 것 같아요. 쫙 이렇게. 오케이. 오.
여기서 편하긴 하다. 확실히 자세가.
예, 이렇게 쳐요.
힘이 안 들어가네요.
예.
탄도는 낮아졌잖아요.
근데 왼쪽으로 날아간 건 왜 그런 거예요?
네, 그거는 그러니까, 예, 풀려서 헤드 닫힌 거지.
풀려서? 아.
그러니까 이렇게 칠 때는 풀려서 이렇게 뭔가 올려서 이렇게 열려 맞았다면 평행으로 돌려고 하니까 이 자체는 이렇게 열려 맞는 건 아닌데 확 풀리면서 이렇게 맞는 거지.
아. 아.
그래서 이제 왼쪽으로 가는 거지 지금. 예.
아.
더 평행으로 과감하게 열어봐도 괜찮지 않을까? 그 옛날 왼쪽 보라고 했던 거.
아, 옛날에 했던 거. 아, 그럼 채가 약간 덜 늦게 따라와서 맞, 맞는 거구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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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왼쪽으로 라이트 본다고 생각하고. 오케이, 오.
오, 괜찮은데요?
예. 근데 혹시 뭐 그런 생각을 하신다고? 예.
자, 이렇게 엎어치니까 동, 공이 다 땅굴 난 거예요. 또르르 굴러가는 거예요.
음, 인아웃으로.
인아웃으로 이렇게 쳐야겠다.
그러면서, 예.
누웠어요. 그래서 또. 그래, 근데 괜찮아.
그러, 그러면서 또 더 그렇게 됐네.
네. 와, 이게 훨씬 낫다. 네, 이게 훨씬 낫네.
좋다. 예.